매일성경 묵상 나눔입니다. 10월 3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묵상하는 본문은 사사기 1장 22절에서 36절입니다. 본문을 읽습니다. 요셉 가문도 베델을 치러 올라가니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니라. 요셉 가문이 베델을 정탐하게 하였는데 그 성읍의 본 이름은 루스라. 정탐꾼들이 그 성읍에서 한 사람이 나오는 것을 보고 그에게 이르되 청하노니 이 성읍의 입구를 우리에게 보이라. 그리하면 우리가 네게 선대하리라 하매 그 사람이 성읍의 입구를 가르킨지라. 이에 그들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으되 오직 그 사람과 그의 가족을 놓아 보내매 그 사람이 헷사람들의 땅에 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그것의 이름을 루스라 하였더니 오늘까지 그곳의 이름이 되니라. 므낫세가 벳스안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다아낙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돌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이블르암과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므깃도와 그에 딸린 마을들의 주민과 주민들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더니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을 노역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에브라임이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매 가나안 족속이 게셀에서 그들 중에 거하였더라. 스불론은 기드론 주민과 나할롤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가나안 족속이 그들 중에 거하면서 노역을 하였더라. 아셀이 악고 주민과 시돈 주민과 알랍과 악십과 헬바와 아빅과 르홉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아셀 족속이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였으니 이는 그들을 쫓아내지 못함이었더라. 납달리는 벳세메스 주민과 벳아낫 주민을 쫓아내지 못하고 그 땅의 주민 가나안 족속 가운데 거하였으나 벳세메스와 벳아낫 주민들이 그들에게 노역을 하였더라. 아모리 족속이 단 자손을 산지로 몰아넣고 골짜기에 내려오기를 용납하지 아니하였으며 결심하고 헤레스산과 아얄론과 사알빔에 거주하였더니 요셉의 가문의 힘이 강성하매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는 노역을 하였으며 아모리 족속의 경계는 아그랍빔 비탈의 바위부터 위쪽이었더라. 오늘의 본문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첫 번째 본문입니다. 이제 계속해서 여호수아에 의해서 이제 분할되어진 12지파들이 이제 그 분할되어진 땅을 차지하기 위해서 자신들의 그 주어진 땅에서 이제 가나안 족속들을 몰아내기 위한 전투를 하는 부분들에 대한 이야기가 이 사사기 1장의 맨 처음부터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에서 나오는 이 요셉 가문이라고 하는 것은 12지파 중에 두 지파를 이야기하는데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를 이야기합니다. 야곱의 두 아들, 12아들 중에 요셉이 족장으로 가면서 빠지게 되고 레위 지파가 하나님의 소유로 분리되면서 12지파에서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12아들 중에 10명의 아들들이 이제 12지파를 구성하게 되고 요셉의 두 아들인 에브라임과 므낫세가 포함되어져서 12지파를 형성하게 되는데, 이 요셉의 가문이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 12지파 중에 요셉의 아들들인 이제 에브라임과 므낫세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제 그 두 지파가 이 베델을 치러 올라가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이 베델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야곱 이야기할 때 나오는 동네이죠. 하란에 있는 라반이라고 하는 자신의 외삼촌을 찾아가는 길에 야곱이 돌베개를 베고 광야에서 잠들었을 때에 하나님의 꿈을 꾸게 되고 사다리를 오르락내리락하는 천사들을 보게 되고 자신이 꿈에서 깨어난 후에 이곳에 하나님이 계시는 줄, 이곳이 하나님의 집인 줄 알지 못했다라고 말하면서 하나님 앞에 서원하는 제단을 쌓고 기도하게 되면서 그 지역을 베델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그런데 원래 이 베델 지역의 원래 이름은 루스, 이게 가나안 거주민들이 그 지역을 부르는 이름은 루스였고, 이 베델 혹은 루스라고 하는 지역에는 여리고에 버금가는 견고한 성읍이 있었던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성읍을 차지하기 위해서 정탐꾼들을 먼저 보내게 되고, 거의 약간 비슷하죠. 그 여리고성이 무너지게, 여리고성을 정복할 때 정탐꾼을 보내는 부분과 같은 약간 비슷한 포맷이 나오는데, 이제 그렇게 정탐꾼들이 성읍에서 나오는 한 사람을 보고 그 사람에게 성읍의 입구를 가르쳐 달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읍의 입구라고 하는 것은 성문을 말하는 것이 아니고, 이제 그 성 안으로 잠입할 수 있는 어떤 비상 통로라든지 비밀스러운 어떤 그 입구로 들어갈 수 있는 이제 그런 부분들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리고 그것을 알게 되었을 때에 이제 이 요셉의 가문이라고 하는 이제 <clears throat> 므낫세와 또 에브라임이 칼날로 그 성읍을 쳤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이제 그 약속대로 그 가족과 그 사람의 가족은 살려서 남겨두었는데, 이제 그 남 가족이 헤셋 땅에 들어가서 성읍을 건축하고 다시 루스라는 이름을 붙여서 루스라고 하는 지명에 성읍이 여전히 남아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요셉 가문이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베델을 정복한다 이렇게 정리해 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에서는 이제 요셉 족속의 이제 베델이라고 하는 견고한 성읍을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차지했다라고 하는 그 스토리 말고, 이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이제 구체적으로 등장하면서 이제 요셉 족속을 두 지파로 나누는 거죠. 그래서 므낫세 지파는 이제 주된 성읍인 것이죠. 이 벳산이라고 하는 것과 나아닥이라고 하는, 또 돌이라고 하는, 그리고 이제 이블리암이라고 하는, 또 므깃도라고 하는 주 성읍과 그 주변에 있는 마을의 주민들인데 그 사람들을 쫓아내지 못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제 특별히 므깃도라고 하는 부분은, 그리고 이제 므낫세가 차지하고 있는 땅이 팔레스타인에서 가장 평야지대인데요.
이 므깃도라고 하는 곳에서는 이제 그 구약에만 나오는 전쟁이 대부분 이 므깃도라고 하는 데서 이루어집니다. 어떤 역사가들에 의하면 200번 이상의 전쟁이 므깃도라고 하는 지역에서 있었다. 이렇게 말하는데 이제 직접 가보면 이 므깃도가 고대 사람들이 전쟁하기에 되게 좋은 지역입니다. 평야이기도 하고 동쪽에서든 아니면 북쪽에서든 남쪽에서든 이제 군대를 이끌고 나와서 소위 말하는 한판 뭐 이렇게 한판을 벌리기에 되게 좋은 지형을 가지고 있어서 이 므깃도라고 하는 곳이 이제 일반적으로 전쟁터의 지형을 가지고 있어서 전쟁터로 사용되어지게 되고요. 이 므깃도라는 말이 이제 헬라어로, 그래서 헬라어에서는 이제 라틴어로 바뀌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아마겟돈이라는 단어가 됩니다. 그래서 아마겟돈 전쟁이 일어날 거다라고 말할 때 이 아마겟돈은 바로 이 므깃도를 의미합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이 그렇게 가나안 사람들 쫓아내지 못한 것도 있고요. 가나안 족속들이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했다라고 하는 부분도 흥미로운 표현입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 가나안 족속들을 노역을 시켰지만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다라고 말하면서 이스라엘이 쫓아낼 수 있는 힘을 갖게 되었을 때에 의도적으로 그들의 노동력을 사용하기 위해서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지 않고 자기들 가운데서 험한 일, 우리가 말하는 3D의 업종의 일들을 하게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에브라임 이야기가 나오면서 에브라임 또한 게셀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이 에브라임 중에 거했다라고 말하면서 이 가나안 족속들을 쫓아내는 일에 실패한 이 요셉 족속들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완벽하게 또 100%라고 하는 부분에 실패하는 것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므낫세 지파는 자신의 정착지에 있는 가나안 족속을 다 정복하지 못하고 에브라임 지파도 게셀 지역의 가나안 족속을 쫓아내지 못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세 번째에서는 이제 다른 지파들의 이야기가 간략하게 나옵니다. 스불론이라고 하는 지파가 나오고요. 아셀이라고 하는 또 다른 그룹의 사람들이 나오고, 그리고 이제 납달리라는 지파의 이야기들이 나옵니다. 근데 이제 한결같이 쫓아내지 못했다라는 말이 반복되어지고 있죠. 그래서 가나안 족속들이 그들 중에 거하면서 노역을 하였다. 또 이 아셀 이 지파 족속들 또한 이제 쫓아내지 못한 것이죠. 그래서 그 사람들이 거했다 이렇게 말하고요. 또 이 납달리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쫓아내지 못하고 그들 그 가나안 사람들이 노역을 하면서 그들 중에 거했다라고 말하고, 흥미로운 것은 이 단지파 이야기가 나오는데 이 단지파는 오히려 반대인 거죠. 이 아모리 족속에게 몰려서 산지로 가서 내려오지 못하는 것이죠. 오히려 이제 다른 지파들은 그래도 가나안에 있는 족속들을 약간 지배하는 그룹으로 있어서 그들을 노역을 시키고 그들을 통해서 이제 유익을 얻고 있었지만 이 단지파는 오히려 이제 좀 굉장히 부정적인 부분이죠. 오히려 내려오지 못하게 되었다라고 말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요셉의 가문이 강성해져서 아모리 족속이 마침내 노역을 하였다라고 말하면서 우리 두 번째 단락에서 똑같은 부분이 나오고 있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강성해진 후에야 가나안 족속들을 노역시킬 수 있었고 그들을 그냥 그들 중에 머물게 했다라고 하는 부분들이 이 요셉의 가문하고 연결해서도 동일하게 이야기가 되어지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스불론, 아셀, 납달리 지파도 자신들의 지정받은 땅을 정복하지만 거주하는 가나안 거주민들을 다 쫓아내지는 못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여호수아의 죽음 이후로 이스라엘의 12지파는 각자에게 부여된 땅에 거주하는 가나안 거주민들과 전투를 진행한다. 강력한 1인 체제, 지도 체제가 아니라 각 지파가 한 사람인 것처럼 연합하고 단합된 힘으로 자신들에게 줄로 재어 주어진 땅을 차지해야 하는 책임, 또 그것에 대한 기대가 요구되어지고 있다. 시몬과 또 유다는 서로 힘을 합쳐서 자신의 정착지를 확보해 간다. 요셉의 두 아들의 후예인 에브라임과 므낫세 지파 또한 거주민을 몰아내기 위한 전투를 시작한다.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는 것이 요셉의 가문이 베델 정복을 하게 되어지는 성공의 원인이 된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이 내 삶의 성공의 원인이 된다. 내가 얼마나 크고 위대한 일을 하느냐의 문제가 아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느냐가 궁극적인 성공의 문제가 된다. 나는 하나님과 함께 하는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해주시기를 간구하는지, 오늘 하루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이루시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한다. 하나님의 임재 가운데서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루를 꿈꾸고 기도한다. 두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하지만 에브라임과 므낫세는 자신의 영역 안에 있는 거주민들을 다 쫓아내는 일에 성공하지는 못한다. 자신들을 몰아내려는 므낫세의 공격에 오히려 가나안 족속에 결심하고 그 땅에 거주하였다라는 표현 앞에 마음이 멈춰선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는 자들 중에 오히려 하나님의 일하심을 봄에도 불구하고 자신들의 힘을 다 모아서 하나님 앞에 저항하는 이들이 있다. 내 안에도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감사와 감격이 있지만 오히려 내 안에 있는 죄는 주눅들지 않고 오히려 굳건하게 결심하여 내 안에 남아있으려 하고 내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길에 걸림돌로 존재하는 것을 경험하게 된다. 내 믿음이 더욱 강해져야 하나님의 은혜를 더 의지해야 이 걸림돌을 제거할 수 있다. 마치 이스라엘의 강성해진 후에야 그나마 가나안 족속을 굴복시킬 수 있었던 것처럼 나 또한 또 내 믿음이 더 성장하고 더 성숙해져야 한다.
세 번째 묵상 포인트입니다. 정복에 실패하는 지파들이 계속 언급되고 있다. 가나안 주민들의 힘이 강해서이기도 하고 또 그들의 무기나 무장이 이스라엘 지파에 비해 더 앞서기 때문이기도 하고 거주민들이 거하는 지형이나 위치의 우선 또 우위 때문이기도 하다. 각각의 상황마다 왜 거주민을 몰아내지 못하는 이유가 설명되어진다. 하지만 어느 지파도 하나님이 함께 하셨다는 이야기가 이 거주민을 몰아내지 못했다는 이야기 속에 언급되지 않는다. 내 힘으로 신앙생활하고 문제를 해결하려고 할 때마다 내가 처한 환경은 내 힘보다 훨씬 더 크고 강력한 모습으로 나타난다. 그래서 나는 나보다 더 크신 하나님, 내가 처한 상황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기대할 수밖에 없다. 이 믿음의 현실이 또 그 믿음의 현실에서 하나님을 더 의지하게 된다. 하나님의 함께 하심이 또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내 힘이 더 강해지고 또 하나님께서 내게 명령하시고 기대하는 일들을 성취할 수 있는 용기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나타나기를 기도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약속의 땅이 현실이 되는 과정은 길고 험해 보입니다. 그 약속의 성취를 주장하는 길에 나에게 요구되어지는 책임과 순종의 무게를 느끼며 오늘을 시작합니다. 하나님과 함께 하심 또 하나님의 인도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에만 승리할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내 삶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을 성취하기를 기도합니다. 순종함을 통하여 하나님의 약속이 내 삶에 구체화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이 아침에 순종을 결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으며 하나님의 뜻을 따라 걷고 멈추는 믿음을, 그 믿음을 살아내기를 기도합니다. 날 도우시고 붙들어 주시옵소서. 하루하루가 믿음으로 사는 삶의 과정이게 하시고 그 시간 흐름 속에서 내 믿음이 내 현실이 되고 그 믿음을 살아내는 그 약속의 땅에 사는 천국을 이 땅에서 경험하는 자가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